천칠백칠십삼 번 설명하겠습니다. 어느 부부의 동반 모임에 사람끼리 악수를 할 때요. 다음 규칙을 따른다. 요 방법을 조금 아셔야 돼요. 방법론을 알려드릴게요. 부부끼리는 악수하지 않는다. 부부가 아닌 사람끼리 반드시 악수를 하면 악수를 한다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첫 번째, 한 쌍의 부부가 왔어요. 한 쌍의 부부가 왔으면 에이원은 얘네끼리 악수하지 않죠. 영이에요. 그래서 A 두 쌍의 부부가 왔는데 기존에는 악수하지 않은 상태에서 얘가 악수하는 경우가 두 명, 두 명이죠. 그래서 네 명이 돼요. 이렇게 네 명. 됐죠? 그리고 그 부부가 이쪽에 배치가 되고 기존에 왔던 부부끼리 악수하는 개수를 추가로 계산하지 말고 위에서 갖다 써요. 에이투를 갖다 쓰고 뭐 에이원을 갖다 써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사죠. 갖다 쓴 상태에서 새로운 페이스가 육 회가 왔었을 때 악수하는 개수를 구해요. 그래서 얘가 악수하는 개수가 네 개죠. 얘가 악수하는 개수가 네 개죠. 그래서 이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. 이, 이, 이 친구들이 다시 이쪽에 오고 기존에 악수했던 걸 세지 말고 또 새로운 친구들이 악수한 걸 세는 거죠. 이 친구가 악수하는 거 여섯 명이죠, 여기. 그래서 이 곱하기 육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제 규칙을 찾는 거죠, 일반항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는 다 떼어내고 이, 사, 육 이렇게 증가한 거잖아요. 그래서 등차 수열 형태고, 요걸 뭐 첫째 항으로 보고요. 요거를 첫째 항으로 보고 첫째 항이 이고 공차가 이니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요걸 첫째 항으로 보고 비엔이라고 하고요. 공차가 엔 마이너스 이잖아요. 그래서 이엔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이엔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울 수 있어요. 됐죠? 이 이웃항 사이의 관계식이에요. 이걸 먼저 세우고 나중에 계산한 거죠. 근데 물어봤는데 에이 십을 물어봐요. 에이 십을 물어봐요. 그러면 요거의 규칙을 보면 이게 뭐예요? 점화식 뭐예요? 세 번째 거죠. 근데 점화식 세 번째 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에이투는 에이원의 사잖아요. 이거를 교차수열 공식에 의해서 이게 비원, 비투로 놓는 거죠. 그래서 비엔의 규칙을 찾아요. 비엔의 규칙이 뭐예요? 사 케이죠, 사 케이. 사 케이고, 그래서 사 케이 쓰고 에이원 이렇게 써서 계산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이 점화식 세 번째 건데 에이투에서 요, 방, 요 방법도 있고요. solve 원 있고요. solve 투는요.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? 에이투에서 에이엔 해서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변변 더하죠. 변변 더해서 날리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에이 투, 에이 쓰리, 점점점 에이엔이 돼요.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쪽은요. 에이 원, 점점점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플러스 사에 뭐예요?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점점점 엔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. 됐죠? 그러면 요렇게 날리고 제가 가르쳤던 방법식은 에이엔은 에이 원에 사에 이렇게 돼요. 그게 이제 이거예요. 이렇게 구하셔도 됩니다. 아시겠죠? 두 가지 방법 다 아셔야 되고, 점화식 세 번째 거가 계차수열이라는 거 여러분들 힌트를 드렸어요. 근데 세 번째가 계차수열, 네 번째 거는 계차수열 아니에요. 계차수열 아니고 세 번째가 계차수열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계차수열 방식으로 풀어도 되고 이 방식으로 풀어도 되고 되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 어렵습니다.